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광시에서 추락한 중국 동방항공의 보잉 칠삼칠 여객기에 탑승한 승객 백삼십이 명의 생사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일부 중국 언론은 중국 동방항공의 이천이십일 년 재무보고서를 검토한 결과 손실을 줄이기 위해 중국 동방항공이 유지보수 비용 등을 엄격히 통제하여 원가를 낮춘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현재 중공관공서에서는 이 소문을 강력하게 차단하고 관련 뉴스를 삭제했지만 사실 동방항공의 연례 보고서는 이미 스스로 누설한 셈입니다. 중국 경제지 이덴차이원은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중국 동방항공의 이천이십일 년 연간 손실이 백십에서 백삼십오억 위안에 달했으며 동방항공은 재정 압박을 줄이고 항공기의 유지보수 비용 감소를 위해 이천이십일 년 재정보고 중 비용 절감에 관한 세부사항을 명확하게 적시했습니다. 중국 동방항공의 재무보고서는 생산과 운영 개선에 집중하기 위해 항공기 중량 감소, 단발 활주율 향상, 항로 최적화 등을 통해 연료 비용을 절감하고 또한 단위 식기 공급 비용 통제, 일상 지출 등을 포함한다고 명시했습니다. 중국 매체가 중국 동방항공의 보고서를 폭로하자 중공관영 매체 인민일보가 즉각 진화에 나서 중국 동방항공 관계자의 답변을 인용해 이천이십일 년 중국 동방항공의 유지보수 비용은 이천십구 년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덴차이원의 보도는 여론을 오도하는 것이라며 고발 조치했으며 이미 중국 매체에서 관련 뉴스를 퇴출하고 있습니다. 이십일일 트위터 이용자 류중징은 비행기 추락 사고가 정비와 관련 있냐는 질문에 중국 동방항공의 정비 외주는 상하이에서 산시, 산시, 깐수 등 열두 개 성에 흩어져 있다. 그 중에는 수많은 외주가 청청이 있는데 드롭프레임의 전자재료의 탈착에서 합금 재료의 용접까지 천 가지 이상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상대적으로 엔진 부품은 자주 교체해야 하는 부품이 아니다. 전자재료보다 노동자와의 관련성이 더 강한 것으로 보인다. 용접 작업은 품질 감독이 특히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삼월 이십이일 현재 해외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탐사기자, 전 씨씨티비 기자이며 신징바오 수석 탐사기자 왕짜는 중국의 항공사고 조사는 너무 불투명하고 많은 인재가 산업정보 통제 때문에 가려져 있다. 예를 들어 십 년 전 이춘 항공기 추락, 바오터우동 항공기 추락, 다롄 오칠 항공기 추락은 모두 인재였다. 그러나 대중은 대부분 알지 못한다. 이러한 재난 중 일부는 내가 보도했다. 조사했지만 방송되지 않은 경우도 있었다. 다음에 이러한 항공 추락 사고의 비밀을 이야기하겠다라고 트윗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일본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전 소련군 장교 아길 루스탐자드는 러-우 전쟁에 대한 논평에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준비되지 않은 광적인 전략으로 이 주 안에 자원 고갈로 실패할 것이라며 대만도 핵심 요인 중 하나라고 지적했습니다. 러-우 전쟁에 대한 그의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러시아군의 낙후한 군비. 러시아는 제이의 군사 강국으로 알려졌지만 지금도 여전히 제이 차 세계대전 중심에 보병과 탱크를 사용하고 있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완강한 저항을 예상하지 못해 특수군사작전은 실패할 것이다. 둘째, 경제 제재로 러시아 약화. 군대의 전쟁 비용은 평상시의 열 배 이상 높아 러시아 경제는 각국의 전면적인 제재 속에 갈수록 악화되고 있다. 막대한 군비 지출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탄약 고갈도 러시아군이 직면한 심각한 문제이다. 셋째, 상식에 어긋난 전쟁 행동. 러시아군은 전쟁이 지연되면서 많은 사상자를 냈고 군 사관들은 전투 목표에 대해 의구심을 갖고 사기가 저하되었다. 더구나 러시아는 훈련이 턱없이 부족한 사관생도들도 최전선으로 파견했고 예비역 병사들은 우크라이나에서 거의 전멸당했다. 러시아의 무기는 심하게 훼손됐지만 후속 조치는 따르지 못하고 우크라이나는 각국의 지속적인 지원으로 보급품을 받을 수 있었다. 결국 러시아는 전면 동원령을 발령하거나 휴전 협상에 응할 수밖에 없다. 네 번째, 전자부품 고갈 직전. 이 주 이내에 러시아군의 미사일은 전자부품 부족으로 표적을 명중시킬 수 없다. 러시아군은 대만산 지피에스 수신기를 사용하는데 대만도 대러시아 제재 대열에 합류했으며 러시아에서는 재고가 바닥나 보충할 수 없는 상황이다. 다섯째, 약 오십 퍼센트의 러시아 핵폭탄 공격. 러시아가 전술 핵탄두를 사용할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이고 피해를 이 제곱킬로미터 이내로 제한할 것으로 보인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들은 당분간 핵무기로 대응하지 않고 대신 에너지와 경제 제재를 통해 러시아를 북한처럼 고립시킬 것이다. 루스탐자드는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검수 조치가 경제 제재보다 더 효과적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경제 제재 하에서 러시아는 최소 십 년은 버틸 수 있지만 정말로 전쟁을 멈추려면 에너지 관련 문제에 대해 완전히 검수 조치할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세계 정상들은 벨기에 브뤼셀에서 나토 정상회의, 지 세븐 정상회의, 이유 정상회의 등 세 차례의 긴급 정상회의를 열었습니다. 나토 사무총장 옌스 스톨텐베르그는 개회사에서 나토는 러시아가 계속 대가를 치르게 함으로써 이 잔인한 전쟁을 끝내기로 했다고 경고했습니다. 전날 이십삼일 옌스 스톨텐베르그는 중국 정부가 러시아의 침략을 정치적으로 지지하고 공공연하게 새빨간 거짓말을 퍼뜨렸다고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그는 중국은 뻔뻔한 거짓말과 잘못된 정보를 유포하는 등 러시아의 침공에 정치적 지원을 제공했다며 동맹국들은 중국이 러시아의 침공에 물질적 지원을 제공하는 것을 우려한다고 말했습니다. 스톨텐베르그는 이유 지도자들이 중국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이사국의 책임을 다할 것을 촉구하고 러시아의 전쟁 시도를 지지하지 말며 조속한 시일 내에 전쟁의 평화적 종식을 촉구하는 세계의 다른 국가들과 합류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설리번 미국 국가안보보좌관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미국은 러시아의 제재를 틈타 상업적 이득을 취하는 것은 물론 러시아가 수출 통제를 피하거나 금융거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서는 안 된다고 중국에 경고했다고 말했습니다. 경고는 중국뿐만 아니라 러시아를 도우려는 모든 주요 경제국에 대한 경고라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유럽연합 국가들은 러시아에 어떤 형태의 지원도 하지 말라고 중공에 공개적으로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중공군은 꺼리는 눈치를 보였습니다. 중공 국방부는 이십사일 저녁 위챗 공개 계정에 러시아 측과 거리를 두기 위해 여러 기사를 게재하여 중국이 러시아의 군사 원조를 제공한다는 주장은 완전히 거짓 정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